자, 25번 가서 보시겠습니다. A1이 1이고 A2가 되고, 자, 이게 무슨 수열? 이렇게 되면 이게 무슨 수열이라고 얘기를 하나요? 다음 항에서 이전 항을 뺀 것이 이렇게 같다. 이게 뭐 등차 수열이라는 얘기네요. 그렇죠? 등차 수열. AN이 등차예요. 그러면 초항은 이해되시나요? 등차 수열. 뭐 n에다 1 대입을 해보시면요. 1 대입 보시면 A3-A2가 A2-A1과 같고요. n에다 2를 대입을 해봐도 A4-A3이 A3-A2와 같고요. 그죠? 그 차가 늘 언제나 일정하다는 얘기죠. 등차수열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초항이 1이고요. 초항 1이고 공차는 얼마가 되나요? D값은 3이 되겠죠? 따라서 AN은 A 플러스 n-1 D가 되니까 AN은 3n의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A의 n 플러스 1도 등장하고 있으니까 A의 n 플러스 1도 구해보면 3의 n 플러스 1을 이렇게 대입을 하면 되니까 여기가 3n의 플러스 1이 되겠죠. 그래서 AN도 구했고 AN 플러스 1도 구했어요. 자, 이제 극한값을 구하러 가시면 돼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여기가 뭐가 되나요? 그들의 곱이니까 여기가 3n-2가 되고 여기가 3n 플러스 1이 되고, 자, 밑에는 자연수의 합이죠. 자연수의 합이니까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차수가 똑같이 2차니까 최고차만 보면 되겠네요. 그죠? 여기는 9n의 제곱이 되고 뭐 이렇게 되겠죠. 여기는 2분의 1의 n의 제곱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최고차분의 최고차가 바로 극한값이니까, 그렇죠? 따라서 2분의 1분의 9니까 얼마가 돼요? 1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